자, 능동태하고 수동태를 배워놓고 실제적으로 이게 더 먼저 나와야 돼. 타동사의 능수동. 타동사는 뭐야? 능동도 되고 뭐가 될 수 있다? 수동태도 될 수 있다. 알겠지? 같은 맥락의 글을 다시 배웁니다. 알겠어? 희원이 해석. 빨리빨리! 시간 없어.
만약
어.
카메라가
음.
어
카메라가 벌레 해봐. 벌레 해. 너 해라고 임마. 민영이. 카메라가
카메라가
벌레가 수컷인가 봐. <laughs> 그지? 벌레가 수컷이야. 너한테 야 사랑해줘 벌레.
아 진짜 못
어? 자, 다음 시간부터 이러면은 내가 영상 꺼놓고 가서 두드려 팹니다. 알겠어요? 어. 밑줄 쳐져 있어? 안 쳐져 있지? 공부 안 했다는 거야. 알겠지? 예림이 왜 지금 보고 있어? 공부했어? 공, 어?
모르는 사람.
모르는 단어 찾긴 찾았어? 어. 엄마가 요즘 공부하는 모습이 안 보인대. 알겠어요? 음. 예림이 어머니, 다음 주부터 예림이가 공부 안 하면 옆에 나와서 같이 수업하겠습니다. 알겠죠? 음. 자, 자, if, if the camera stay on, stay on은 카메라가 머무른다면, 자, 머무른다면 누구한테 머무른다? On them. 그들에게 머물러 있다. 자, 어떻게? 오랫동안 머물러 있다면 they will ceaselessly check to see. 그들은 이렇게 한번 힐끔 볼 거야. 만약에 그들이 어떻게 비춰지고 있는지 안 비춰지고 있는지를 한번 찾아볼 거야 라는 문장이야. 알겠지? 자, 여기서는 문법상이 몇 가지가 나오냐면, 자, 그냥 하면서 바로 설명 설명 들어갈게요. 문장에서 앞에가 if가 나왔다. 여기 컴마가 있죠? 그 앞에는 뭐라는 거야? 부사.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부사 뭐야? 절이지. 그지? 음, 선생님이 하이라이트 친 게 시험이야. 에? 자, 카메라가 stay, 머물러 있다 이거지. 뒤에 보니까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밖에 없지? 전치사 플러스 명사밖에 없으니까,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무슨 역할을 해? 예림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동사 역할을 하잖아요. 그죠? <laughs> 동사? 동명사? 음, 나는 남아. 알겠지? 내일 다섯 시까지 와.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무슨 역할을 한다? 형용사나 부사. 뭐라고요? 형용사나 부사. 알겠지? 문제가 있다는 거야, 지금. 알겠어? 어. 지금 이걸 모르면 안 되죠. 어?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무슨 역할? 형용사나 부사의 역할이야. 계속 물어볼 거야. 이름을 호명할 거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무슨 역할? 형용사나 부사야. 그럼 자, 이건 뭐야? 형용사야, 부사야?
만약에 카메라가 머물러 있다. 그들에게 머물러 있다. 이렇게 물어보죠. 해석해보니까 그들에게 머물러 있다지. 그지? 동사 꾸몄어. 그러니까 뭐야? 부사지. 알겠지? 음, 그들에게 머물러 있다면, 자, long enough 없어도 돼, 안 돼? 되지요. 그러면 long은 품사 뭐라는 거야? 부사. 그러니까 나중에 해석한다면 오랫동안 머물러 있다면 이렇게 하는 거지. 부사가 하는 역할은 동사나 형용사나 부사밖에 안 꾸며주니까. 그러면 자, 이게 시험이었어. 따라 enough. Enough. Enough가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줄 때는 항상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 알겠죠? 음. Enough to야. Enough to에서 시험이 나오는 거야. Enough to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뭐밖에 안 들어간다? 명사. 뭐라고요? 명사. 명사는 어디서 꾸며줄 수 있다? 앞에서 꾸며줄 수 있다. 어디서 꾸며줘? 앞에서, 뒤에서 다 수식이 되는데 형용사나 부사는 꼭 어디서 꾸민다? 뒤에서 꾸미는 거야. 알겠죠? 이게 시험 포인트야. 자, 모르는 사람은 부사편에서 찾아서 enough를 공부하세요. 알겠죠? 음, 부사편에서. 자, 만약에 카메라가 오랫동안 머물러 있는다면 그들은 주어가 they죠? 이제 진짜 주어가 나오는 거야. 체크이 동사야. 자, 봐봐. will은 조동사죠? 엘와이가 붙어 있으니까 부사지요? 체크할 것이다. 근데 봐봐. 동사 다음에 다시 to부정사 나왔지? 그럼 목적어인데 뭘로 동사처럼 하자? See. 볼 것 같다 이거지. 그들은 뭐 할 것 같다? 볼 것 같다. 어떻게 봐? 시스. 자, sneaky하게 본다지? 음, slyly하게 본다. slyly하게 봐. 뭐 하게 뭐야? 몰래. 교묘히 본다 이거지. 음, 자. 그 다음에 중학교 이 학년 때 시험 봤던 거야. if가 뭐뭐인지 아닌지 하면 뭐야? 명사. 뭐뭐 한다면이면 부사. 두 개 중에 하나로 해석이 되는 거야. 알겠죠? 음, 원경 해석해봐.
여전히.
음. 봐. 딴짓하고 있으니까 내가 뭘 물어보냐 모르잖아.
네.
알겠어요? 어. 그들이 어떻게 지금 카메라가 나를 보고 있는지 안 보고 있는지를 어떻게 알아보려고 교묘히 본다 이 말이야. 됐죠? 음, 그럼 봅시다. 자, they가 뭐야 여기서? 자, 그들이 사람이겠죠? 그죠? 음, 그들이 are, 자 봐봐. 따라해. be watched. Be watched죠. 그럼 뭐야? 무슨 태야? 수동태야. 근데 여기 문장에서 be being 피피면 무슨 수동태야? 진행형 수동태야. 뭐라고요? 진행형 수동태. 그랬지? 어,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죠? Be being 피피.
여러분이 가서 공부하세요. 수동태. 알겠죠? 원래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야. 뭐라고요? 과거형 수동태는 was나 were 플러스 피피. 조동사가 있으면 조비 피피. 알겠지? 진행형 수동태는 뭐라고? be being 피피. 과거형 진행형은 was나 were being 피피. 미래 진행형 수동태는 없어. have 피피의 수동태는 have been 피피. 과거형 had 피피의 수동태는 had been 피피. 자, will의 will have 피피의 수동태는 will have been 피피. 알겠지? 위에 위에는 수동태 없다겠어요. 자, 이거 다음 주에 체크하겠습니다. 알겠죠? 다음 시간에 수요일 날 체크할 거예요. 무슨 편? 수동태 편. 알겠지? 음, 공부를 하시라는 거야. 그들이 어떻게 바라보고 주고 있는지 안 한지를 어떻게 체크하려고 뭐 한다? 음, 한다 이거지. 그래서 해석은 뭡니까? 카메라가 그들에게 머물러 있다면 어떻게? 오랫동안 그들은 자, 볼 거야. 내가 어떻게 카메라한테 비춰주고 있는지 안 비춰주고 있는지. 알겠죠? 음, 자, 능동태는 목적어 있다 없다? 없다. 수동태는 아 능동태는 목적어 있고요. 수동태는 있다 없다? 없다. 자, 정리.